안녕하십니까. 세종국토개발 대표 전은성입니다. 자, 오늘 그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 인상 여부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근데 제가 그 발표 나기 전에 이 영상을 찍는 거라 아마 뭐 올릴 수도, 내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동결할 수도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은 기준금리가 앞으로 안 올라가는 건 확실해요. 그래서 한번 쭉 금리에 따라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되는지, 또 오늘 안 내리더라도 다음번에는 또 내릴 가능성이 높죠. 왜냐하면은 전반적인 대외 경제 여건들을 봤을 때 사실 경기가 침체되어 있는 건 사실이에요. 뭐 대일 무역도 지금 안 좋고, 뭐 중국과 미국 관계도 지금 굉장히 우리한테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상황들을 종합적으로 놓고 봤을 때 한번 시장에 대한 영향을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리가 인하를 한다라는 가정하에 그 부동산 시장 변화를 보면, 일단은 이 금리 인하라는 것은 결국은 금융인데, 이게 저희가 한번 오픈 세미나 때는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이 금리를 인하하고 우리가 추경 예산을 편성하고 어떻게 보면은 큰 일이 아닌 것 같지만은 금융의 작은 변화는 시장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정말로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그 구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어떤 사람이 우리는 단순하게 10억만 풀렸다라고 생각을 해요. 기준금리가 조금 내려서 현재 있는 돈보다 조금 더 많은 양이 시장에 유통이 되고, 추경 예산을 편성을 해가지고 얼마 안 되는 돈, 뭐 400조의 예산인데 그 중에 한 3, 40조를 덮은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 돈은 단지 3, 40조만 움직이는 게 아니고 어마어마하게 유통되는 과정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어떤 분이 10억을 은행에 이제 저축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 통장에 이제 10억이 찍히겠죠. 그러면은 10억, 은행에서는 그 10억 받은 돈 중에 다른 사람한테 또 9억을 빌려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사람 통장에도 또 9억이 찍히는 거고, 이 사람이 9억이라는 돈을 예금을 했을 때 또 은행은 다른 사람한테 8억 1천을 빌려주고, 이게 계속 이런 식으로 10억이 돌아다니지만은 각자의 통장에는 계속 10억, 9억, 8억 1천 이게 계속 연속해서 찍히겠죠. 돈은 10억이 돌아다녔지만은 모든 이런 사람들의 통장에는, 개개인의 통장에는 이런 양의 10억보다 훨씬 많은 양의 통장에 금액이 찍히게 되죠. 그러면은 통장에 금액이 찍힌 만큼 이 사람들은 자금을 활용을 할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지급준비율을 10%를 놓고 봤을 때 거의 10배에 해당되는 돈이 시장에는 유통이 돼요. 그래서 지급준비율이 10%일 때는 100억이 유통되는 효과가 발생을 하고요. 지금 우리나라 지급준비율이 한 13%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은 1억이 유통됐을 때 거의 7억 정도가 유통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추경 예산을 만약에 30조를 편성한다 그러면은 거의 200조가 넘는 돈이 유통되는 현상이 발생되는 거죠. 그래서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금융의 효과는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가 내린다라는 것은 엄청난 효과를 발생시킬 수 있다라는 뜻이고요. 금리나 부동산 효과를 이렇게 보면은, 자, 오늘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찍고 있는 2019년 7월 18일 현재 결정 인하 여부가 오늘 주목된다라고 나왔는데, 또 반대 뉴스 다른 거를 또 하나 보면은 분양가 상한제 시작도 전에 수도권 분양 물량 뚝. 그래서 금리인하 물량 부족이라는 게 두 개가 맞물리게 되면은 시장에 돈은 많아지고 물량이 없어질 경우에 이런 파급 효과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돈은 많아지고 물량은 없어진다. 자, 어떻게 될까요? 자, 금리인하 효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리인하, 그 돈의 가치가 하락했다라는 뜻이고, 빌릴 때 대가를 더 적게 주는 거죠. 빌릴 때 대가를 더 적게 주는 것은 가치가 그만큼 떨어졌다라는 뜻이고, 또 돈이 흔해진다라는 뜻이겠죠. 실물의 증감은 없고 돈만 많아지면 실물의 가격은 올라간다. 자, 이걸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자, 물량은 많아지지 않고 돈은 많아지는 거예요. 아까 한국은행이 금리는 인하를 하는데 수도권의 분양 물량은 뚝이라는 기사 봤듯이 실물의 증감은 없고 돈은 많아지면, 그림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 돈이 300원 있을 때 집을 살 수 있는 돈이 300원이 있었는데 집이 세 채가 있으면 한 채당 100원이 되는 거죠. 근데 집의 양은 변화가 없이 돈만 600원으로 늘어나면은 집의 가치와는 상관없이 집의 가격은 200원으로 상승을 하게 되는 효과를 발생을 하죠. 지금 형국이 딱 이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돈은 풀고 집의 물량은, 분양 물량은 뚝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는 경기와 상관없이 돈의 가치가 하락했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는, 경기가 상승을 해서 우리는 경기가 상승하는 만큼 우리나라가 발전을 하고 발전을 하는 만큼 가격이 올라야 된다는 생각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인데 사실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직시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은 인플레이션 현상이 발생을 한다라는 거죠. 경기와 상관없이 자금을 풀면서 인플레이션 현상이 발생하죠. 우리 뭐 베네수엘라 이런 데들 보면 경기가 최악인데 물가가 엄청나게 상승하는 효과가 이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금리인하 과연 누구한테 유리하냐? 금리를 인하해 줄 테니까는 서민들이 싼 금액에 싼 이자에 이 돈을 빌려서 집을 사라. 사실 우리는 이렇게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아요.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그래서 금리인하 과연 누구한테 유리할까? 금리인하, 돈에 빌리는 대가를 적게 해줄 테니 많이 빌려서 경제를 활성화시켜라. 사실 이런 의미인데 이 효과는 누구한테 이득이 되냐면 누구한테 싸게 많이 빌려주나 이게 과연 관건이겠죠. 금리를 인하하는데 서민들이 많이 빌려서 서민들이 많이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천만의 만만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신용도가 높은 쪽에 싸게 빌려주고 신용도는 기업이 이제 제일 싸게 빌려가겠고요. 우리 신용이 낮을수록 고금리를 쓰게 돼요. 은행에 가보면은 내가 돈이 더 많이 필요하니까 나한테 싸게 많이 빌려주는 게 아니라 돈은 정작 내가 많이 필요한데 나의 신용도가 낮으면 엄청난 돈이 없어. 내가 너무나 돈이 없는데도 높은 이자로 돈을 빌려줘요. 돈이 없을수록 내가 신용이 떨어질수록 은행은 훨씬 더 높은 이자로 돈을 빌려주게 됩니다. 돈이 훨씬 많고 신용이 훨씬 많을수록 돈이 별로 필요 없는 사람일수록 더 돈을 낮은 금리에 돈을 빌려주게 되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돈이 절실한 사람한테는 그만큼 더 비싸게 빌려주고 돈이 남아도는 사람한테는 싸게 빌려주는 게 은행의 구조예요, 이게. 어쩔 수 없는 거죠. 은행에서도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결국은 싸게 빌려서 금리가 낮을 때 싸게 빌려서 더 많이 활용하는 그룹도 결국은 부자들이에요. 금리가 내려가면 서민들이 집을 살 수 있을 것 같은 게 아니라 부자들이 훨씬 더 돈을 많이 활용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앞으로 이런 상황들이 어떻게 지나갈지 참 저는 약간 위기의식까지도 느껴요. 자, 집을 못 사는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대부분 집을 못 사는 이유들. 자, 소유권, 집이라는 소유권이 있는데 세입자가 들어가요. 세입자는 이용권을 갖고 있겠죠. 집이 소유권이 있으면 소유권은 소유자가 갖고 있는 거고, 소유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집을 빌려주면 거기에 들어가 살진 못하고 세입자는 그냥 이용권을 갖고 있는데 소유자는 앞으로 수익이 발생하는 수익권을 갖게 되는 거죠. 결론은 집이라는 것을 소유자, 세입자 공동으로 사는 거예요. 공동으로 산 다음에 너는 이용을 해라, 나는 수익을 가질게. 이 구조입니다, 사실. 너는 이용을 해라, 나는 수익을 가져갈게. 결국은 세입자가 집주인과 같이 공동 투자를 해준 굉장히 주인한테는 고마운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정부는 주택담보대출 비율을 줄여도 전세자금 대출이 있는 한 소유자의 자산가치에는 영향을 미치지 못해요. 담보대출을 줄여도 전세자금 대출이 있는 한 세입자가 들어오기 때문에, 세입자가 공동투자를 해주기 때문에, 내가 대출을 받고 투자를 안 해도 세입자가 공동투자를 해주기 때문에 소유자의 자산가치에는 큰 영향을 못 미칩니다. 그래서 집을 못 사는 구조에 대해서 이렇게 다시 한번 또 설명드릴 텐데, 금리인하 부동산 효과를 보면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은 전세자금의 활용도가 하락을 하겠죠. 왜냐면은 금리를 인하했으니까 집주인 입장에서는 그 돈을 받아봤자 은행에 넣어봤자 수익이 발생을 안 해요, 별로. 그러다 보면은 소유자 같은 경우는 월세로 전환을 하려고 하겠죠. 전세 받아봤자 그 돈이 이자를 크게 발생을 하지 않으니까 월세를 받으려고 할 거 아니에요. 월세를 받으려고 하면은 전세 매물은 품귀 현상이 생기겠죠. 모든 소유자들이 전세로 많이 전환을 하려고 하니까 전세 매물 없는데, 반면에 전세자금 대출에 대한 금리도 같이 인하를 했기 때문에 세입자 입장에서는 전세를 얻으려고 할 거 아니에요. 물량은 적어들고 전세자금 대출 금리를 인하하면서 세입자들은 전세를 많이 얻으려고 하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세 가격이 급상승을 하게 되고 갭이 점점 더 축소를 하게 되겠죠. 갭이 점점 축소를 하게 되면 결국은 또 매매 가격이 상승하는 효과가 발생을 하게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집을 못 사는 구조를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세입자는 집값이 상승할 경우에는 소득 상승분보다 집값 상승률이 훨씬 더 높아요. 그래서 포기를 하게 됩니다. 이거를 한번 우리 은마아파트를 한번 예를 들어보면은 1980년도에 대졸초임이 15만 원이었고 은마아파트 2,500만 원이었어요. 근데 2019년도에 대졸초임 300만 원이라고 가정을 하고 지금 20억에 육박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소득은 20배가 상승했지만 이 집값은 80배가 상승을 했죠. 그래서 소득 상승분보다 항상 집값 상승률이 더 높았어요. 이게 그래서 항상 정부가 여태까지 집을 잡으려고 하는 건데 뭐 잡힌 적이 있습니까 사실? 한 번도 없지. 근데 경제는 이렇게 굴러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포기를 하게 돼요. 세입자는 포기를 하게 되고, 집값이 하락할 경우에는 집을 매입하는 것을 자체를 또 포기를 하게 되겠죠. 집이 하락한 것을 경험을 하면 또 전세를 살 거 아니에요. 집 사는 게 두려우니까. 그래서 어떻게든 세입자는 포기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냥. 근데 집값이 떨어졌을 경우에 소유자는 어떻게 합니까? 어떤 상황이든 그 집값이 떨어지더라도 떨어지면 떨어진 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도전이라는 것을 하겠죠. 도전이라는 것을 합니다. 우리 주식 살 때 만약 떨어지면 물타기 하듯이 아무것도 안 하고 포기하는 사람보다 소유자는 이익을 갖든 떨어져도 또 다른 도전을 하든 항상 도전하는 삶을 살게 되고, 세입자는 항상 포기하는 삶을 살게 돼 있어요. 심리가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과연 어떻게 살 것이냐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금리 인하랑 여러 가지에 대해서 집 구조 상승에 대해서 집을 못 사는 이유들 이런 것에 대해서 좀 간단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 금리에 대한 인하와 물량이 부족하게 될 경우에 여러분들의 판단 어떻게 할 건지, 여러분들 용기 없으면 저희랑 계속 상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 드릴 거고요. 저희랑 계속 같이 하실 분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저희랑 계속 같이 하면서 용기 내고 도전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강하지만 좀 짧게 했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